고요한 어둠이 내려앉은 강원대학교 사회과학대. 밝은 달만이 세상을 비추고 있는 이 시간에도 불이 꺼지지 않는 방이 있다. 오늘은 어쩐 일인지 침울한 표정을 짓고 있는 비에스비 동아리 반장 지호씨다. 부원들은 그런 지호씨의 마음을 모르는지 그냥 해맑다.
감기 걸렸다. 감기.
얘들아, 우리 기획안 다시 해오래.
며칠 남았지?
이십 일. 안타깝게 됐네요.
가온제까지 이십 일을 남겨두고 새로운 기획을 세워야 한단다. 비에스비 동아리에 빨간불이 켜졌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료조사를 해요. 최대한 빨리 끝나야 돼서 그런 작은 요소라도 나와야 돼. 좀 검색을 해보고 요즘 유행하는 웹툰 유형이나 이런 거 정리 좀 해보자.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아, 저희 지금 어떤 영상을 만들지 기획 중인데 많이 아직 어렵네요.
심하게 떨리는 다리만큼 마음도 불안해 보인다.
기획은 잘 되어가나요?
네, 이미 절반 정도 했습니다.
절반이요? 아직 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요?
아무래도 시작이 반이다 보니까 이미 절반 정도는 다 한 거 아닐까.
걱정이 된다.
얘들아, 우리 브레인스토밍이란 걸 좀 해볼까? 뭐든 간절하거든, 지금. 오, 주연아. 어.
좀비물 어때? 아, 이게 뻔한 게 아니야. 로맨스인 거지. 아니, 주인공 둘이 막 눈이 맞아. 사랑이 불타. 근데? 아, 둘 다 좀비야. 아니, 대박이지 않아?
주연아, 이게 재밌어? 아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조별과제 어때요? 빌런들이 다 한 조각에서 완전 파국이 되는 거죠, 그 조각. 어, 완전 괜찮죠? 괜찮은데?
하윤아, 우리가 왜 다시 하는지 아니? 바로 좀 식상해서거든? 좀 새롭고 색다른 아이디어 없을까, 얘들아?
좀비 로맨스 색다른데.
주연 씨의 좀비 로맨스 타령은 멈출 줄을 모르고 반장의 마음은 까맣게 타들어만 간다.
신속 정확하게 팩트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주기자가 간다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완전 아이디어.
기획하는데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네. 기획이 나와도 계속 엎어지고 수정해야 돼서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니 피디님, 아니 좀비물 그거 괜찮지 않아요?
오늘 안에 주제를 정하기에는 힘들 것 같다.
근데 얘들아, 주기자는 솔직히 주기자로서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누가 할지를 조금 정해야 되는데 혹시 자원할 사람 있어? 주연이부터 돌아가면서 해보기 시작!
쉽고 빠르게!
다음.
쉽고 빠르게.
하, 다음.
십.
다음.
저도 해야 해요.
시작해.
쉽고 빠르게 팩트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반서영입니다.
오케이, 오늘부터 반기자가 간다다.
반기자가 되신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이요? 아니, 그걸 말이라.
오늘은 드디어 비에스비 촬영 날이다. 평소와 달리 분주하게 움직이는 부원들, 카메라 설치에 한창인데 한쪽에선 지호씨와 서영씨가 독대 중이다.
서영아, 쉽고 빠르게 진짜 주기자처럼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해봐.
쉽고 빠르게.
오케이, 역시 너야. 가자.
괜찮아요? 하면 되나?
그럼 갈게요. 레디 큐.
아까 보니까 반장님이 제일 잘하시는 것 같던데.
아, 아무래도 제가 영상에 대한 이해도가 가장 높아야 하니까. 그래도 저 반장이잖아요.
본격적으로 촬영이 시작되니 비에스비의 열정이 불타는 중이다.
오늘 촬영 잘 끝낸 것 같나요?
기획대로는 잘 된 것 같아요.
잘 되었다는 건가요?
아니, 이제 그렇게 만들어 나가야죠.
편집 중인 부원들이 많이 힘들어 보인다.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 네. 네. 넌 이게 웃겨? 진짜 이제 모르겠다 진짜.
반장 지호씨가 안 보인다. 설마 도망친 건 아니겠지?
얘들아, 잘하고 있어?
아, 저 안 살고 싶어요.
야, 오 일만 더 버텨. 오 일만. 먹고 힘내자. 우와!
아, 나 이거 진짜 나 바풀가루 진짜 좋아하는데.
나, 나 바나나 바나나.
나 바풀가루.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지호씨는 호랑이인가 보다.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야, 먹고 대신 편집!
스토리. 야, 모아, 모아, 모아.
편집! 끝까지 한다.
아, 아.
아, 오, 아, 아.
반장이 평소에도 이렇게 잘해주나요?
네, 항상 좋은 말만 해주는 것 같아요.
어떤 말이요?
어, 뭐 좋은 말로 할 때 편집해라, 뭐 좋은 말로 할 때 수정해라, 좋은 말로 할 때 완성해라. 이런 말 하는 것 같습니다.
좋은 말 할 때 끝내. 얘들아, 이거 최종본 다 확인 잘했지? 보내면 되는 거 맞지? 시간은?
아직 십 분 여유 있습니다.
오케이. 이대로 보낼게. 하나, 둘, 셋! 갔다! 아.
오늘을 마지막으로 영상 제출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 모든 과정을 견딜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이었나요?
그 막 영화 마지막 부분에 보면 엔딩 크레딧에 이름이 쫙 올라가잖아요. 아, 그런 거 보면서 나도 저런 곳에 이름 한번 넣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막연히 영상을 보기만 하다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처음엔 되게 힘들었는데 다 같이 만들고 같이 배우니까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이 무언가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즐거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저는 같이 있으니까 더 즐거운 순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Good!
그동안 힘들었던 모습만 있는 줄 알았더니 사이사이에 좋은 기억들도 자리하고 있나 보다.
지치는 순간들이 있는 건 사실이죠. 그래도 이렇게 남들 앞에 내가 만든 영상을 선보이는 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 경험이 한번 있으면 확실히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경험을 저는 일 학년 때 했고 이제 남은 부원들이 올해의 경험을 토대로 내년 비에스비를 잘 이끌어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얘들아, 내년 영상 기대할게. 음... 내가 틀린 말 했어?
꼰대 같아요.
이래놓고 시키면 또 잘합니다.
정말요?
그럼요, 비에스비잖아요.
컷! 수고하셨습니다.
아, 피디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어려운 상황에도 좌절하지 않고 끝내 해낸 본인들이 세상에서 가장 자랑스러울 거다. 다양한 장르를 오가며 카메라에 열정을 담는 그들을 응원한다. 젊다면 풍부하게 비에스비.